안녕하세요. 저의 그 덕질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일단 저는 트레저라는 와이지 아이돌을 좋아하고 그중에서 최애는 지금 보시다시피 준규랍니다. <laughs> 그래서 일단은 제가 입덕을 이십이 년 오월 달에 한 이후로 사모은 굿즈, 뭐 공식이든 비공식이든 굿즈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로는 이 준규 슬로건. 제가 처음에 그 제 입덕을 오월에 했으니까 입덕을 한 이후로 첫 그 오프 행사가 청춘 페스티벌이었는데 그 청춘 페스티벌에서 그 준규 홍마분의 사진이 너무 예뻐가지고 그거를 메인 트윗에 이렇게 해놓을 정도로 되게 예뻤던 사진이 있었는데 그 사진을 이렇게 슬로건으로 제 최애 사진 중에 하나인 이 사진을 슬로건으로 만드신다고 해서 바로 구매를 했었습니다. 네. 되게 이렇게 앞면도 되게 예쁘고 뒷면에는 이렇게 준규라고 써있어요. 이제 곧 있으면 콘서트를 하는데 그때 아마 들고 가지 않을까, 네, 일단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두 번째는 제가 입덕을 하고 그 팔월달이 그러니까 팔월달에 그 트레저 이 주년 기념일이 있었는데 제가 그 처음으로 그 와이지 사옥 그 앞에를 갔어요. 더세임 카페에서 이 스티커랑 이 스티커랑 이 멤버들의 편지 들어있는 걸 더세임 팔월 칠일 토요일 일요일에 더세임에서 나눠준다길래 네, 그때 가서 받아, 받아왔고 네, 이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자면 저는 사실 이거 이게 솔직히 그냥 인쇄되어 있는 거거든요. 편지도 그냥 그렇게 긴 편지가 아니고 그냥 짧은 인사말 막 이저 그림 좀 그려져 있고 어쨌든 인쇄되어 있는 거여가지고 그렇다고 또 더세임 카페가 그렇게 또 예쁘게 꾸며져 있긴 했는데 막 그렇게 특별하게 꾸며 멤버들이 뭐 직접 꾸민다거나 뭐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그냥 등신대 몇 개 좀 서 있고 애들 폴라로이드 사진 몇 개 붙어 있고 네 그러고 애들이 직접 뭐 더세임 선물을 준비했다거나 어, 또 애들이 오는 애들이 오는 것도 아니어가지고 솔직히 말하면 사람이 그렇게 없을 줄 알았어요. 그래서 당일에 한 오픈 때쯤 맞춰가면 그래도 괜찮겠지? 하고 왜냐면은 다, 사람들이 다 이 주년 그 뭐지? 개인이 연, 개인이 준비한 그 이 주년 카페에 많이 갈 줄 알고 저는 그래서, 그래서 오픈 때쯤 맞춰가면 바로 들어갈 수 있겠지 하고서 딱 그 오픈 시간 열 시 반이었거든요 그때. 그래서 한 열 시쯤에 맞춰서 갔는데 딱 그 가기 전부터 줄이 엄청 길다는 소식을 트위터로 접했어요. 그래서 아 설마 그래도 줄이 길어도 어차피 사람들이 이거 편지만 받고 나오겠지 하고 금방 줄이 길어들, 줄어들 줄 알고 그래도 그냥 갔는데 일단 그냥 기대를 안고 갔는데 진짜 줄이 진짜 막 그 아마 가신 분들은 아실 텐데 줄이 진짜로 길었어요. 이렇게 만약에 건물이 와이 더세임 카페가 이렇게 있, 있으면 이렇게 줄을 이렇게 해가지고 U자? 거의 U, U자도 아니지 거의 W자인가? <laughs> 그 더세임 옆에 골목길부터 막 해가지고 엄청 줄이 길어가지고 와 그때 그리고 그때 심지어 더워 팔월이니까 되게 날씨도 더웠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그리고 또 줄을 기다 밖에서 기다려야 되니까 앉을 데도 없고 그래서 계속 서 있었거든요. 그래도 한 열두 시쯤이면 들어가겠지라는 기대를 계속 갖고 있었는데 제가 이걸 받으신 시간이 거의 한 세 시? 세 시? 세 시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. 네. 진짜 그때 밥도 못 먹고 뭐 물도 줄 서 있느라고 막 뭐 저 혼자 간 거여가지고 어 뭐 물도 잘 못 먹었고 또 계속 그냥 길바닥에 앉아가지고 계속 그냥 기다, 기다렸거든요. <laughs> 그렇게 기다리는데 진짜 아니 갑자기 그 트메분들이 갑자기 그 와이지 사옥으로 막 뛰어가시길래 뭔가 하고 봤더니 애들이 그 출근을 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얼떨결에 준규랑 현석이 출근하는 걸 봤고 그 다음에 재혁이까지 출근하는 걸 보고 그렇게 기다리면서 출근길도 보니까 와 이게 더 그러니까 처음에는 포기할까도 생각을 했었는데 더 뭔가 오기가 생기는 거예요. 꼭 들어가서 이걸 받아야겠다는. 사실 그때는 그냥 이것도 포기했었어요. 사실 이것도 없을 줄 알고. 네. 그래서 겨우 꾸역꾸역 참아서 거의 한 세 시 좀 넘어서 들어가가지고 이미 도넛은 그 품, 다 품절된 상태였고 음료수도 나오는데 한 삼십 분이 걸린대요. 그래서 음료수를 먼저 시-, 시키고 그 영수증을 받아서 이 층으로 올라갔더니 그 영수증을 보여주면 이거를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받았고 가서 이 주년 기념해가지고 준규, 준규한테 편지도 써서 거기 포스트잇 붙여놓고 그다음에 <laughs> 준규 등신대랑 사진도 찍고 그 같이 기다려주시던 트메분이 찍어주셨어요. 이렇게 이 주년을 잘 축하하고 그때 진짜 덥고 힘들어가지고 어 이제 곧 있으면 준규 생일이잖아요. <laughs> 구월 구일. 그래서 이- 이번에는 그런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일단 구월 팔일부터 서울로 올라갈 생각이고 제가 막 숙소를 잡았는데 와이지 사옥이랑 진짜 가까운 숙소인 거예요. 거의 진짜 막 걸어서 십 분 이내? 네. 그래가지고 오? <laughs> 이번엔 바로 더세임으로 달려갈 수 있겠다. 네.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거기 그 뭐지? 더세임 카페 지하에 굿즈샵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본보니 손목 쿠션도 <laughs> 데려왔습니다. <laughs> 귀엽죠? 이렇게. 다음으로 소개할 거는 이 트레저 팝콘 띠부띠부 실인데요. 트메와 트레저 사이에서 아주 유행이, 유행이 <laughs> 있었던 트레저 티, 띠부띠부 실. 저는 어, 세 개를 사왔거든요. 세 개를 샀는데 현석이, 준, 준규, 재혁이 이렇게 나왔어요. <laughs> 바로 한 번에 준규를 뽑아가지고 완전 신기했었고 <laughs> 신기? 저 너무 너무 좋았었고 이바티스 사러 갔는데 이게 또 아니 왜 다들 트레저 팝콘을 숨겨놓으신 건지 안 보이는 거예요. 좀 둘러봤죠. 좀 물어보기 민망하니까 혹시 트레저 팝콘 어디 있어요? 라고 하면 좀 그러니까 일단은 좀 둘러봤는데 사장님이 둘러보시는 모습을 보고서 저보고 뭘 찾으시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어, 팝콘 혹시 있나요? 라고 이렇게 여쭤봤는데 어, 팝콘을 <laughs> 다른 팝콘을 막 추천해 주시는 거예요. 막 뭐 트레저 팝콘이 아니라 다른 일반 회사 거의 팝콘을 추천해 주시면서 이거는 뭐 카라멜 맛이고 이건 치즈 맛이고 이렇게 설명을 막 해주시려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제가 막 갑자기 말을 중간에 잡, 막고 어, 저기 트레저 이렇게 이렇게 망설이듯이 말씀드렸는데 바로 아 트레저 하시면서 매대로 가시 그 계산대 앞으로 저를 데려가시는 거예요. 알고 봤더니 계산대 앞에 이렇게 딱 세 개가 마지막 남은 세 개가 이렇게 전, 전시 이렇게 진열되어 있었던 거더라고요. 그래서 그 세 개를 해주시면서 저한테 음, 어, 최애가 누구시냐고, 최애가 누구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제 최애는 준규다라고 차마 거기서 말을 못하겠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좀 그 트레저 팝콘에 트레저 사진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거기 사진을 가리키면서 얘, 얘요 얘, 이랬더니 사장님이 최애 나오길 기-, 뭐 바라겠다고 막 뭐지? 만약에 최애 나오면은 다시 이 편의점 와서 뭐 자랑해달라고 <laughs> 그것도 너무 친절하게 받아주셔가지고 진짜 전혀 부끄럽지 않게 잘 팝콘을 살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진짜 다시 트레저랑 이거 디지샵 콜라보를 해서 제품이 나온다면 다시 그 편의점으로 갈 의향이 이백 퍼센트 있습니다. 진짜로. 거기 사장님 너무 친절하세요. 그래서 이 그 편의점 지점명을 진짜 다 이 트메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데 진짜 짱! <laughs> 사장님 짱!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준규가 나와가지고 세 개만 사고 끝냈습니다. 이렇게 그래서 액자에 넣어놨어요. 다음은 이제 이거 온그리디언츠 네이버 스토어로 판매를 했었어요. 트레저 세트인가? 해가지고 그 마스크팩, 토너, 크림, 그다음에 클렌징 볼 이렇게 구매하면 이 트레저 포카를 사은품으로 줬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열 장을 다 오피피에 이렇게 넣어주셨어요. 와 진짜 온그리디언츠는 사랑입니다 여러분. 진짜 사진도 진짜 미쳤어요 진짜로. 와. 그리고 제가 화장품도 써봤는데 지금 마스크팩만 써봤거든요. 왜냐면 제가 여행 갈 때 화장품을 그냥 많이 안 들고 가고 마스크, 마스크팩이랑 로션만 들고 가가지고 제가 얼마 전에 부산을 다녀왔는데 그때 들고 가서 써봤단 말이에요. 근데 숙소가 좀 수질이 좀 안 좋아가지고 막 좀 친구 마스크팩을 안 쓴 친구는 막 트러블이 나고 막 그랬는데 저는 아침 저녁 이거 저녁이랑 다음날 아침에 그 마스크팩을 써줬는데 와 피부가 진짜 대박이었어요 여러분. 그리고 막 시, 시트도 되게 좋았고 그 포장재도 되게 친환경적이더라고요. 온그리디언츠 사세요. <laughs> 그래서 포카들도 개인적으로 다 너무 예쁘게 잘 나와가지고 네. 근데 제가 뽑았, 뽑았을 때 가장 예쁘게 나온 건 이렇게 네 명. 일단은 사이. 진짜 사이가 미쳤고 재혁이는 훈녀재질. 훈녀재질. 그 다음에 도영이는 어, 요새 도, 도영이가 눈에 밟혀가지고 응. 도영이도 근데 잘 나왔어. 그리고 정한이. 정한이도 진짜 와 애가 하얘서 그런가? <laughs> 너무 잘 나왔어. 물론 다 잘 나왔지만 그래도 제 주관, 극히 주관적이고 개인적인 픽을 꼽아보자면 이제 이걸로 트레저 이상형 월드컵 할 수 있어요. <laughs> 이제 다음은 준규 트레저 plush doll. 사실 이걸 살 생각이 진짜 전혀 없었는데 왜냐면은 이런 류의 인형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네 살 생각이 없었는데 어느 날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데 카톡 그 광고가 온 거예요. 더세임 카톡 광고가. 근데 초판 한정 포카가 들어있는 이 plush doll을 판매한다고 해가지고 바로 질렀습니다. 네. 그 plush doll 초판 한, 그 초판 한정 포카? 헉, 너무 예쁘더라고요. <laughs> 이 정도면 인형을 산 게 아니라 포카를 산 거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그래서 샀는데 음, 갖고 다닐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네, 퀄리티는 좋더라고요. 다음은 이제 부리부리.
요새 준규가 웨이보에서도 막 부리부리몬, 부리부리 대마왕이 되고 싶다 그러고 또 이 인형을 가방에 달고 다니질 않나? 갤럭시 워치도 사가지고 갤럭시 워치 배경화면도 부리부리로 해놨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일단 그거 이 인형을 진짜 살려고 고생을 많이, 고생은 별로 안 하고 진짜 서치를 엄청 많이 했습니다. 진짜로. 팔로우한 분이 그 쿠팡 사이트를 알려주셔가지고 그때까지 다 끝내서 아 이제 다 오겠지 하고 봤더니 취소가 되어 있는 거예요. 품절이라고. 그래서 일단 다른 사이트들도 다 봤는데 다 품절이더라고요. 진짜 준, 이게 바로 준규 효과. 그래서 다 품절이고 막 구월 말에 재입고 된다 그래가지고 구월 말까지 준규가 이걸 달고 다닐지 모르, 모르는 일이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게 급하게 필요했는데 또 준규 생일이니까 준규 생일에 이걸 들고 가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게 필요했는데 그래서 막 뒤졌죠. 막 해외, 해외 일본에는 남아있을지 모르니까 막 구글링을 엄청 했어요. 막, 막 직구 사이트 이런 데 찾아보고 구글로 이미지 검색을 돌렸는데 이걸 파는 사이트가 나온 거예요. 크로켓이라고. 크로켓에 그 딱 두 개가 이게 남아있었어요. 두 개가. 네. 그래서 바로 냅다 하나를 구매했습니다. 그래서 배송도 되게 빨리 왔어요. 제가 저번 주에 구매했는데 음, 바로 왔어요. 이게 그분이 갖고 계셨었나 봐요. 해외 배송인 줄 알아. 통관번호 입력해라고 해가지고 해외 배송이라서 좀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금방 한 오 일 만에 왔어요. <laughs> 너무 귀여워요. 그래서 요즘 가방에 달고 다니고 요새 제 출근길을 함께 해주고 있습니다. 음, 너무 귀여워요. 제가 애플워치가 있는데 제 애플워치 배경화면도 부리부리 대망이에요. 바로 준규가 한 거 보고 바로 바꿨어요. 저는 준규가 좋아해서 이걸 다 하고 다니는 건데 사람들이 저를 짱구 좋아하는 줄 알아요. 짱구를 좋아하는 애인 줄 알아요. 짱구 덕후가 돼버렸다는. 음, 너무 귀여워요. 근데 진짜. 근데 원래 짱구를 좋아하긴 해요. 음, 귀여워. 준규 생일날 들고 가요. 같이 준규 생일날도 혼자 가기 때문에 이 인형들이랑 같이 가겠습니다. 다음으로는 이 본보니 백참. 아, 귀여워. <laughs> 사실 이 본보니 백참을 트위터로 샀거, 양도 받았거든요. 근데 사실 양도 받을 생각이 없었어요. 왜냐면은 그, 그 트위터 거래에 대해서 좀 불신이 너무 많아가지고 안 살려 했는데 얘가 품절됐다는 소식을 듣고 아, 너무 어려우니까 아, 안 되겠다. 나 본본이라도 가져야겠다 하고서 막 트위터를 뒤져가지고 양도를 받았어요. <laughs> 근데 이 양도 받을 때도 하고 나서 다시는 트위터로 뭘 하지 않겠다 다짐을 했는데, 왜냐면 판매자분이 일요, 제가 토요일에 샀는데 일요일날 보내주신다 해놓고서는 네, 안 보내주셔가지고 <laughs> 다음날 월요일에 바로 보내주시긴 했는데 저는 그 일요일이 진짜 거의 한 일 년인 줄 알았어요. 제 뭐 진짜 얼마 안 되는 돈이긴 한데 그래도 와 이게 사람 사기를 당하면 이런 느낌이구나. 약간 사기를 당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 간접체험 한 느낌? <laughs> 그래가지고 힘들게 데려온 본본입니다. 근데 너무 귀여워요. 제 손보다 작아요. 이렇게 같이 준규 생일날 갈 겁니다. 어, 얘는 너무 커가지고 못 들고 갈 것 같고 이렇게 귀여운 작고 귀여운 이 두 친구만 데려가겠습니다. 이제 마-, 제가 갖고 있는 굿즈들 중 마지막이고 가장 최근에 어제 엊그제랑 어제 받은 트레저 이 주년 매거진. 무거워요. 무겁고 사실 두 개가 있어요. 두 개를 샀는데 여기 캐타랑 그다음에 와이지 셀렉샵 거기서 이렇게 두가, 두 군데서 하나씩 샀는데 사-, 사실 포카를 되게 기대해가지고 블루 버전이 있고 그린 버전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받은 걸 보니까 그 버전이 두 가지 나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포카가 중복이 없어요. 네, 그건 진짜 다행, 다행인 게 <laughs> 포카가 중복이 없이 잘 왔고, 네, 엽서는 중복이더라고요. 이게 구성품이 이렇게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책, 책인가? 이렇게 책. 이렇게 책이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, 아이고, 이렇게가 있는데 이거 뭐라 하는지 모르겠어요. 이걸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엽서, 엽서가 있고, 엽서는 두 개, 두 개 다 똑같아요. 이렇게 엽서, 이렇게 글씨까지 써, 써 있어요. 인쇄된 거지만. 그리고 보너스북! 다들 트위터에서 보셨, 보셨겠지만 이렇게 애들, 애들 롤링페이퍼랑 폴라로이드 스캔된 거 이렇게 있어요. 개인적으로 어, 이번 사진 잘 나온 제 픽을 뽑아볼까요? 한번? 아! 포도준규! 포도준규. 나는 여기까지. 일단 저는 두 개이기 때문에 일단 나중에 회사에서 저 혼자 야근을 할 일이 있으면 스캔을 또 할 겁니다. 회사 프린터기로. <laughs> 이것이 진정한
합법적 횡령?
마지막으로 포카 준규! 준규를 뽑았습니다. <laughs> 약간 트레저 팝콘도 그렇고 준규가 은근 제 손에 잘 잡히는 것 같아요. 준규, 준규 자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준규. 그리고 사이, 그다음에 요시, 정한이, 지훈이, 도영이, 으토, 정한이 이렇게 나왔고, 그리고 특전! 일단 와이지 셀렉샵 특전으로는 이렇게 사이랑 재혁이. 와이지 셀렉샵은 특전이 이렇게 포카 셀포 두 장이랑 이렇게 폴라로이드 인쇄된 거 이렇게 이렇게였어요. 그리고 K타운, 아 K타운이다. <laughs> K타운 캐타 특전은 현석이. K타운은 이렇게 오피피에 이렇게 싸놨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하나밖에 안 주는 줄 알았으면 차라리 와이지 셀렉샵에서 여러 개 살 걸 그랬어요. 저 정우 빼고 아홉 명이 다 있어요. 포카가. 진짜. 포카 골드기로 포카 부자 됐어. 그리고 이렇게 남, 남찍사 포카 이렇게 그린 버전, 그린, 그린 버전. 그다음에 남찍사 포카 블루 버전. 전 개인적으로 그린 버전이 좋아요. 이 그린 버전 옷이 더 예뻐요. 그래서 블루, 블루 버전. 이렇게 또 트레저 이상형 월드컵을 할 수 있습니다. 누구랑 할 사람은 같이 할 사람은 없지만. 드방.